그러면은 여기 있죠? 여기를 이렇게 톡 내려놓으세요. 이렇게. 예? 그리고 이렇게 살살 내리시면 돼요. 이렇게. 예. 그리고 요 날개는 지금 요건 예전 타입이고 지금 새로 저기 드릴 거는 요거 안 되게 저기 신경 안 쓰게끔 해놨어요. 그 다음에 요거를 미신 다음에 이렇게 톡 미세요. 그러면 쏙 들어가죠? 이렇게 싹 들어가요. 그럼 안 흔들려요. 이렇게. 예. 안 흔들리고 요거는 요 구멍에 홀에다가 넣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내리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넣고 여기다 내리시고 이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에 불판을 이렇게 양쪽에다 놓으시고 이걸 안 넣으면은 불이 이렇게 모이질 않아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뭐 이렇게 놓으시고 이거 돌리면은 요게 요 사이로 U자, E자 있거든요. 그 사이에 들어가요. 그 사이에. 네. 이렇게 되시면 되고, 이걸 놔보면은 금방 아시고, 여기다 탁 넣고 탁 내리면 돼요. 네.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놓으시고, 얘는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렇게 탁 내려놓으시면 돼요. 그리고 자동 세팅 방법은 따로 유튜브에 있는데요. 지금 해서 설명드리면 자동을 이렇게 누르세요. 그러면 9가 이제 깜빡거려요. 그러면 올렸다 내렸다. 그리고 2번 할 때는 한 번 더 누르시고 올렸다 내렸다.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이제 세팅 완료가 됩니다. 그러면은 이제 자동을 1번 하고 싶다. 그러면 1번 누르시면 되고 2번 하고 싶다 한 번 더 누르시면 돼요. 그럼 약불이잖아요. 1은 강불이거든요. 요거는 강으로 해야 되지. 그러면 강을 눌러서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돼요. 그리고 자동 이제 요거는 회전은 따로 시켜야 되고요. 그리고 시간이 다 되면 꺼집니다. 지가 알아서. 그때는 요거는 계속 회전이 되고 불만 꺼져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자동을 해제하고 싶다 그러면 한 번 더 누르시면 돼요. 강불 누르면 되고요. 약불 누르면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소화 꺼져요. 이게 다 되면은 이거 누르시면 돼요. 이렇게.
저 화구 쪽은 뭐 손댈 게 없는 거죠?
예. 따로 그거는 알아서.